여러분, 지금 환율이 엄청 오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환테크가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 환테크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외화예금, 달러 RP, 달러 ETF, 직접 환전입니다. 외화예금은 말 그대로 우리가 은행에서 달러를 예금하고 적금을 통해서 이익을 얻습니다. 달러 RP, 환매 조건부 채권은 증권사가 달러 채권이나 국채를 구매해서 거기서 얻는 이익을 의미합니다. 달러 ETF, 상장 지수 펀드는 달러 인덱스 펀드의 상승 하락으로 차익을 통해 이익을 얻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접 환전입니다. 외화를 쌀 때 사서 비싸게 팔아 남는 이익을 환차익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환차익과 환치기가 헷갈릴 수 있는데요. 환치기는 불법으로 외국환 은행을 통하지 않고 해외 송금 효과를 내는 수법이기 때문입니다. 환치기와 환차익 헷갈리지 않기로 해요. 다양한 환테크 방법 중에서 직접 환전을 소개하겠습니다. 증권사 HTS 또는 스뱅을 통해서 환전할 수 있는데요. 왼쪽으로는 키움증권, 오른쪽으로는 하나은행입니다. 2023년 4월 21일 기준으로 현재 나와 있는 금액이고요. 아래에 있는 표는 환율 우대를 적용하여 기재한 1달러 매수 시 매도 시 금액입니다. 키움증권은 1337원 매수 가격이고요. 매도 가격은 1312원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가환율이 무엇이냐면요. 은행 업무 시간이 아닐 때는 변동되는 환율에 대비하기 위해 5% 정도 추가로 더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두 개의 증권사와 은행의 가격을 비교하기 위해서, 수수료 비교를 위해서 쉽게 미리 5%를 뺀 금액을 기재하였습니다. 그럼 하나은행입니다. 1달러 매수 시 1334원, 1달러 매도 시 1329원, 환율 우대는 80% 적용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하나은행을 통해서 환테크를 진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환율 우대가 적었음에도 하나은행의 매수 매도 가격이 좋았기 때문인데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입니다. 개인의 환율 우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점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보다 가격을 더 잘 쳐주는 곳을 알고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